안녕하세요. 강진 부동산 언니입니다. 강진 부동산 매물은 강진 최고 부동산을 찾아주시고 그 외에 어, 부동산과 관련한 내용이나 어, 강진에 대한 생활들을 안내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강진 어, 읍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성진 목공예 하시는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제가 그 전에 조금 배웠었는데요. 진짜 힘듭니다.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한테 제가 배우라고 가, 권하지는 않고 이제 이런 가까운 곳에 이런 목공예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또 이런 이제 목공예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또 관심도 가지실 수 있고 하니까 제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요 안에가 이제 우측이 지금 일 층이 목공소고 우측에는 이제 나무 제재소, 이제 큰 작은 이제 나무 같은 거 보관하는 곳들 그렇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인들 있는 게 좋아요?
여인들이 와야지 내가 그래도 기분이, 기분이 생기죠.
재밌어요? <laughs>
들어오시죠?
네? 네.
들어오세요.
아, 여인들을 좋아하시는구나.
그러죠.
혼자 오니까 안 좋아하시는구나.
뭘 또, 뭘 또 하신다고 또.
저요? 이런 거
참 대단하시네. 그게, 그게 참 개척,
선생님 영업에도 도움이 되고.
개척하기 힘든 직업인데 그것이.
뭐가요? 유튜브가요?
아니, 유튜브 말고 아까 지금 뭐라 했어요?
크리에이터요?
크리에이터. 그게 원래 창, 그게 원래 창조자라는 뜻이잖아요.
가, 같은 거 아니에요?
창조한다는 뜻이에요.
아,
새롭게 창조한다라는 뜻인데.
어메, 그렇게 깊게 생각 안 했었는데.
아,
그러네.
그러죠. 모든 분야에 있는 사람을 창조할 수도 있고, 본인을 창조할 수도 있고, 여러모로.
그러네. 어, 아니, 제가 부동산 매물 말고 부동산 뭐 집 고치신 분들이나 아니면 귀농귀촌 하신 분들, 뭐 이런 직업적인 분들 제가 찍으면 좋잖아요.
네. 네.
그죠? 부동산 하니까.
아, 좋죠.
부동산과 관련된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아니, 관련된 것은 어떤 직업이 어떤 다른 거하고 연관이 없는 직업이 없어요.
응. 네.
다 그 공생, 공생관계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부동산이 일이 없을 땐 너무 무료한데 이 일을 찾아놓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어.
이렇게 공존 공생해야지 혼자 살아남는다는 건, 일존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고, 공존하고 공생해야죠.
네. 네. 음. 대놓고 앞광고하는 프로예요. 앞광고.
<laughs>
<laughs> 이렇게 또 찍었다가 이거 누가 또 원하면.
어, 지금 다 녹음돼요?
그럼요. 사실 수도 있고.
녹음도 돼? 녹음도 돼, 지금?
그럼요.
오미,
이대로 올릴 거예요. 이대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완전히 싫어. 완전히 거시기네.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예.
아니, 갑자기 들이대갔지.
이성진 선생님이 이렇게 하신 작품들 또 이제 배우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뭐 음악에도 이렇게 조예가 있으셔가지고 음악 작업도 많이 하시고, 지금 저는 잘 모릅니다. 이렇게 쉬시는 시간에는 이렇게 작업도 많이 하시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곳은 사무실입니다. 목공 이제 사무실. 이거는 이제 나무를 이제 짜임으로 해가지고 탁자 만드는 과정이네요. 제가 했던 과정. 짜임을 이제 톱으로 안 하고 손으로 일일이 톱질을 해야 돼서 거의 죽을 맛이에요. 거의 죽을 맛으로 했습니다.
그냥 요거이, 예, 요거 다 짜맞춤인데, 전통 짜맞춤이, 전통 짜맞춤도 필요하고, 요건 퓨전이라, 퓨전 짜맞춤.
이게 한 세트예요? 네. 음. 네.
못, 못이 안 들어갔죠?
어. 그럼 못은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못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짜맞춤 한 거예요.
오.
그래갖고, 앤틱 하면서, 요거 앤틱 하면서, 어, 뭐, 아무튼 전체적으로 좀 조화가, 조화가 있죠.
오. 네. 좋아요. 좋아요.
예, 조화가 있죠.
손님 없이 만드신 거예요?
아니, 손님 있어요.
아, 정해져 있어요?
예.
아. 아, 이거요?
예.
아. 수원에 손님이 벌써 예약하신 물건이랍니다. 오.
예, 뿌리도 하고.
네? 뿌리는 언제 해요?
지금도 작업하는 거죠. 아까, 아까.
아.
느티나무. 느티나무 한, 요거에 한 칠십, 팔십 년생.
아.
칠십, 팔십 년.
선생님 얼굴 나와도 되죠? <laughs> 느티나무 칠십 년 된 거랍니다.
아, 부끄러워. 요거 한 칠십 년 된 건데,
음.
고사목인데, 좀, 이걸 뿌리 탁자로 만든 거고.
네. 아, 그럼 나무 자체는 원래 다 죽은 걸로 하는 거예요?
예, 좋은 걸로. 고사목.
음.
고사목인데, 손님이 너무 오래 놔둬가지고 다 썩었어. 다 도려내야 돼요.
아.
다 도려내면은 아주 멋진 거 될 거예요.
아.
이거. 멋진 거.
귀농 귀촌하신 분들 목공 필요하시거나 탁자 같은 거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직접 만들고 싶으신 분들도 오셔서 이렇게 배울 수도 있습니다. 어, 아, 소목. 대목은 이제 큰 집 같은 거 짓는 거를 말씀하시고, 이제 소목은 이제 작은 소품이나 가구 이런 걸 만드는 거를 소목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성진 소목이라고 되어 있네요. 강진 명인, 명인 제이십오 호. 여기는 주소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시면 되겠습니다.
핑클 파마라도 하고,
아이, 허락 받았으니까 됐죠.
아, 핑클 파마라도 하고 있어야지.
안 돼, 안 돼.
어,
이게 부자연스럽더라고. 미리 저기 하면.
어디 한번 저 들어봅시다.
이것도 탁자 좋네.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것도 탁자 좋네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있어요. 걱정.